여러분, 오늘 소개시켜 드릴 이 땅은 서해안 고속도로 당진 IC 부근에 있는 계획관리지역의 땅입니다. 총평수는 1550평이고 당진 IC에서 10분 이내의 거리에 있고요. 당진시 송악읍 반촌리 179번지 하고 몇 개 번지가 더 있습니다. 같이 붙어 있고요. 계획관리지역의 현상은 전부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 안에 토지 대장상으로는 대지도 있고 임도 있습니다만은 현재 전부 밭으로 쓰고 있고요. 거기까지 접근하는 데는 4, 5m의 진출입이 용이한 그러한 토지가 되겠습니다. 당진 그러면은 지금 수도권 거의 뭐 수도권으로 치고 있을 정도로다가 발전이 매우 빠르고 있는데요. 합덕읍의 큰 역사가 KTX 역사가 지금 한창 공사 중이고요. 당진하면은 현대제철 비롯한 많은 산업 단지가 있어가지고 물류가 상당히 많죠. 당진시 송악읍 반촌리는 바로 이 당진 IC와 10분 이내에 있는 좋은 땅으로서 창고 부지를 하실 분이나 공장을 하실 분, 그리고 이쪽은 경치가 아름답기 때문에 전원주택 단지로도 쓸 수 있습니다. 저기 지금 앞에 보이는 저 비닐하우스와 건물들은 지금 친환경 콩나물을 생산하고 있는데 회사 이름이 엽록소 농업법인으로 아주 품질 좋은 좋은 콩나물을 생산하고 있는 곳입니다. 그 바로 뒤에 땅이 되겠습니다. 붙어있는 땅인데요. 지금 길을 보고 계신데 당진 IC에서 이렇게 조금 4, 5m 도로 폭이 되겠는데 일로 들어오시면은 저렇게 엽록소 친환경 콩나물 재배 하는 곳이 농업법인이 보이고요. 바로 그 뒤에 붙어있는 땅이 되겠습니다. 계획관리지역 1550평이고 매매 가격은 평당 50만원인데 제가 더 한번 필요하신 분이 계시다면은 더 한번 노력을 한번 해가지고 여러분께 좋은 그러한 결과가 맺어지도록 노력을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. 여러분, 오늘 이 땅은 계획관리지역 당진시 송악읍 반촌리입니다. 당진 IC에서 10분 이내에 좋은 거리에 있습니다. 다시 한번 잘 주목해 봐 주시고요. 문의를 주시면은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고 좋은 가격에 맺어질 수 있도록 여러분의 중개 역할을 충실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